자, 여러분 저희 어, 무릎 갔었고 손목 갔습니다. 다음은 종아리입니다. 의료용 압박밴드 발란스핏입니다. 오래 서서 근무하시는 분들 많이 있죠. 운동도 오래 서 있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혈액순환이나 뭐 허벅지 붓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거기까지 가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 하지정맥류 이런 거 걸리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다리도 막 저리고 막 이러면 그럴 때 쓰라고 만든 것이 바로 이 발란스핏이다.
이렇게 압박을 주는 용품들은 운동선수들도 많이 쓰고 있고요. 특히나 종아리에 대해서 이제 아, 압박을 주는 것은 선수들이 무조건 하는 겁니다.
음.
트레이닝 끝나고 나서 아니면 경기 끝나고 나서 무조건 사용을 하는 제품들이고, 이렇게 압박을 받게 된다면 회복이 빠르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오래 서 계신 분이나 뭔가 좀 운동을 좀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도 최적인 예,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뭐 나이 들수록 당연히 뭐 혈액순환이나 이런 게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중요하죠. 네. 이게 디자인이 얇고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일반적인 그냥 바지를 입으실 때도 그 안에 입으시면 돼요.
네. 네.
어, 트레이닝복이나 일반 바지에서도 티가 나지 않는다. 이게 만약에 종아리 했는데 티가 나면 그것도 못 쓰잖아. 자, 보세요.
네.
이렇게 시작해서 바짝 당길 수가 있다. 와! 이거 엄청 조인다.
그렇죠.
빠! 어, 이러면 이게 이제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아니 종아리 쪽에 좀 뭐 무리가 되신 분들도 이거 사용하게 되면 회복이, 회복이 빠르고 이미 후기가 만 오천 개가 넘었다고 합니다.
음. 여러분, 후기가 많아야 그 제품이 지속적으로 쓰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서 있으면 가장 밑으로 여기 피가 쏠리는 거 아니야? 붓거든. 그런 거를 방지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전에 우리 의료용 밴드들, 의료용 밴드 다 한 거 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
맞아요.
무릎도 좋고 손목도 좋으니까 이번에도 운동뿐만이 아니라 직장에서 오래 서 있어야 되는 분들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번에 할인이 어, 있거든요. 할인 이벤트 있으니까 의료용 압박밴드 발란스핏 꼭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자 시망토론 어, 오늘도 우리 이주헌 해설위원 그리고 류청 기자 아, 이렇게 오셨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그 결혼을 다시 할 것이냐 하지 않을 것이냐 그러면서 어, 굉장히 치열한 토론이 펼쳐졌고요.
음.
어, 다시 나가. 어, 저 친구는 결혼을 다시 하고 싶은 것이다.
하하.
아, 다시로 어, 보냈습니다만 이 투표 결과는 뭐 언제나 그렇듯이 에, 이주헌 사십삼 점 사 퍼센트의 득표율, 류청 오십육 점 육 퍼센트의 득표율.
음.
그러나 어, 이 지표를 제대로 해석을 해본다면 기존 이 이주헌 해설위원의 득표로 봤을 때 이건 사실 이긴 것과 다름없다.
음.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진짜요? 기존에는
네, 그럼요.
네.
어떻게 나왔길래?
뭐 아무리 맞는 얘기를 해도 이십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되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근데 이건 사십삼 퍼센트라는 거는 사실상 류청 기자의 패배라고 보면 된다.
음.
예.
네.
그 전 영상을 이제 형수님께 이제 보여드렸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제가 먼저 다 보면 죽을 것 같아서 제가 보여줄 수 있는 장면 보여줬습니다.
음, 음, 음. 아,
아, 가장 재밌었던 것이 다시 나가와, 아, 종윤이가 너 목 잡는 걸 뒤에서 봤다더라.
음,
그랬더니 갑자기 부정을 못하더니 나 맞네.
아,
우리 본 거 맞네.
아하, 예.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예, 거짓말은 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아니, 근데 와이프한테 좋은 소리 많이 하지 않았나요? 지난주 방송에서?
좋은 소리 많이 했죠.
네.
근데 이게 다 놓고 봤을 때는, 맥락을 봤을 때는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음.
그렇죠.
맥락이 좋은 거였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결혼한 거, 예, 힘들어한다고.
어.
예.
힘들어하지 않고요.
예능을 이제 예능으로 못 보고, 그것도 이제 와이프가 봤을 때 굉장히 기분 나빠할까봐 노심초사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아. 아하. 예, 예, 예,
아니,
확인하고
예, 예,
아니죠.
있습니다.
예.
네.
와이프는 저보다 높은 분이기 때문에 심사를 제가 먼저 해야 됩니다.
아. 아, 상사인가요?
네, 그렇죠.
어.
와이프 당연히 상사, 상사 맞잖아요.
다시 태어나도 상사를 모시고 싶으신가요?
아, 저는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분이 조금 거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좀 편안해졌습니다.
어. <laughs> 자, 그래서 어, 오늘은 그 연장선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이전에도 한번 어, 다른 유명 프로그램에서 다룬 바가 있었던 주제입니다.
네.
음.
어, 지금 이 시간부터
음.
와이프의 연봉이 일억이 되고 나는 백수가 된다. 대 내 연봉이 어, 일억이 되고 와이프는 완전히 백수가 돼서 집에 있는다. 아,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가?
음.
음.
예. 무엇을 선택하고 싶으십니까?
어, 저는 뭐 상사께서 마음이 편하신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아, 바깥 일, 중요한 일을 상사께서 일억을 버시고, 네.
음, 음. 형수님이 일을 하고 나는 백수가 되겠다.
어, 저는 심지어 진짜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어,
와이프가, 어, 그 안마 의자 회사에 다녔었는데 그때 저보다 더 벌었거든요.
어, 예, 예. 아, 어, 아하, 아하, 어, 네네네네네.
내가 애를 볼 테니까 더 열심히 해달라. 어, 얘기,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아, 실제로도 그것을 바라고 있다.
네.
그럼 이전 해설위원은?
일단은 류청의 얘기가 좀 팩트 체크는 좀 해야 됩니다.
음, 거짓이다. 아, 예, 예.
거짓이라기보다 음. 다시 맞는 얘기를 했는데 본인의 심리 상태를 굉장히 좀 왜곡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제가 왜요?
네, 그러니까 와이프 나는 집에서 쉬어도 되니 와이프가 일해라 이게 아니고 좀 맞는 말이지만 좀 다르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나도 조, 존나 빠지게 돈을 버니까
음, 음.
음.
너도 벌어야 되지 않냐.
아, 너도 나가라.
아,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아, 우리의 어떤 그 가게를 위해서 너도 벌어야 된다.
아하,
어?
에.
어,
우리가 지금 갚을 게 얼만데.
예, 예, 예,
음.
자, 돈 관리 누가 하시죠?
예.
집에서?
제가 합니다.
그래, 자기가 하면서, 예.
아,
아.
저쪽 집에서는 류청이 하거든요.
거꾸로 얘기하면 이제 나만 일하는 거, 그리고 집에서 있는 거 꼴 보기 싫다.
아, 뭐, 거기까지는 제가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아, 아니야.
거기까지는 말씀은 안 드리겠으나, 예.
이거는, 음.
아, 너는 벌고 내가 집안일을 할게. 뭐 이런 어떤 그런 이야기가, 이제 뉘앙스가, 저 뉘앙스 얘기하는 겁니다.
아.
뉘앙스가 아니지 않나.
음.
예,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 이거는 절대 아닙니다.
예.
저, 저는 단 한 번도 정말 일해본 적이 없고, 음.
음.
저는 와이프가 일을 할 때도, 아, 네가 더 벌면 좋지만 일하기 싫으면 일하지 말아라. 힘든 거 나는 싫다.
음.
우리가 뭐 어차피 못 사는데.
음. 아, 그거죠?
어.
어, 네가 힘들어지면 나를 괴롭힌다.
<laughs> 네.
<laughs> 사실은 이제 본인 의견을 밝히지 않으셨는데, 어, 그럼 이전 해설위원은 내 연봉 일억, 그리고 와이프가 노는 게 낫다.
네.
그게 마음 편하죠.
아, 맘 편하다.
네, 그게 마음 편하고, 물론 이제 뭐 남자 여자를 가리기보다는
어. 그렇죠.
음.
뭐 어쨌든 저는 요즘 시대도 많이 변했으니까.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 저는 남자가 해야 될 역할과 여자가 해야 될 역할이 있거든요.
오.
물론 시대가 바뀌면서 여자가 해야 될 역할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어 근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남성과 여성 그 동물적으로 해야 될 역할들이 있는데, 오히려 이제 바깥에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원시 시대다라고 했을 때 바깥에서 어, 사냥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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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을 해오고 싶다. 자, 헌터 이주헌 선생과 아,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자, 그러면 어, 주요 이제 골자를 이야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laughs> 이거 아, 예. 음.
어, 그러니까 이것이 이것보다 훨씬 낫다라는 이야기를 또 이주헌의 소리부터 스타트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어, 내가 나가는 것이 왜 집에 있는 것보다 좋은지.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일적인 어떤 부분도 있을 것이고, 지속적으로 그 좀 집에 있는 것보다 좀 나와 있는 거를 좀 좋아하시는 그 경향이 있지 않나, 그런 건 아닌가요? 아니, 그냥 혼자 있기를 바라시는 건가요? <laughs> 어, 이게 굉장히 깊은 한숨이.
예, 아, 근데
어,
아, 네, 네,
예,
예, 예, 예, 예.
네.
어제도 안 들어간 얼굴이에요.
아니, 어제는 또 이제 컨텐츠를 하느라 이제 좀 늦게 새벽에 이제 회사에 좀 있었죠.
예.
이제 멤버십 라이브 때문에.
음.
예. 자, 어, 집에서 집안일을 하는 어떤 것도 그렇고, 그, 그럼 형수님이 나가서 일을 뭐 하는 게 훨씬 더 좀 낫다고 생각하는 좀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요?
음. 네. 어, 일단은 와이프가 저보다 이제 가방끈도 더 길고 노동력 측면에 봤을 때 저보다 좋은 자원입니다.
음, 아하,
예, 제가 이렇게 찌질다니고 다니, 다니는데 와이프는 이제 화끈하게 어, 일할 수 있고 뭐 술도 잘 마시지 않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뭐 애하고 그것도 제가 잘 놀아줘요.
예, 어, 어,
애, 나, 남자애잖아.
어, 아, 아, 어, 그렇죠.
어, 딱지도 좀 쳐주고 뭐 그리고 집도 제가 더 잘 지킬 수 있다.
음, 아, 잘 지키다.
그리고 그 집안일이 사실 경무입니다.
어, 엄청 힘들어요.
어, 엄청 힘들어요. 분리 예, 분리수거하고 이런 게 엄청 경무고 지금처럼 더울 때 남자는 제가 하는 게 낫다.
이 살림은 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어, 어허.
그러니까 내가 깔끔하게 집을 치워놓을 테니 일을 하고 들어오시라.
음,
그럼 이제 기분 좋게 제가 안마까지 어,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그게 업무 분장 차원에서도 제가 하는 게 낫습니다.
그러면, 음, 이박 삼 일 동안, 어, 아주 남자가 많은 좀 회사에 이 뭐 연수를 갔다 온다거나, 아니면 뭐 이제 많은 회식, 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회식 못 한다지만 그런 건 전혀 문제 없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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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제가 사실 와이프가 마지막 <laughs> 회사에서 그만두게 한 게 그거였거든요.
혹시 회식을 바라시나요? 아, 아, 음,
너무 술을 많이 먹여서. 어, 어, 너 그만둬라. 사고 나겠다. 근데 요즘에는 뭐 그런 회사가 없다고 봤을 때 회식 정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제가 데리러 가면 되죠.
아, 괜찮다.
어, 어, 그럴 수도 있죠.
어, 늦게 오면 늦게 올수록 좋은가요? <laughs>
<laughs>
어, 그렇습니다.
좀 표정이 안.
그, 지금 그 혼이 좀 나가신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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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지금, 예.
네, 네.
그렇군요.
네.
저는요.
어, 이거 본인이 이제 일을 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 좀 좋은가. 이 뭐 일, 일을 좀 뭐 좀, 아, 좀 험한 일을 내가 하고, 어, 좀 이런 게
음.
네, 왜냐하면 저는 정말 진지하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낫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음,
제가 경험을 했지 않겠습니까?
음.
그 아이를 키운다는 그런 그 일이 보통 일이 아닙니다.
보통 일이 아니죠. 어, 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애가 둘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그 아이 두 명을 어, 좀 그 사랑으로 내지는 좀 음, 정말 네.
네. 음, 음, <clears throat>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이의 어떤 그 육아에 있어서 제가 제대로 할 수 있느냐 스스로 좀 돌아봤을 때 잠깐 지금 상상을 해본 거거든요.
어, 예. 아, 아하. 예, 예, 예.
근데 아, 저 와이프만큼 못할 것 같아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어, 저는 이제 저보다 와이프가 육아를 더 잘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음, 어, 그럼요. 음,
음.
집 케어를 잘할 것 같기 때문에 왜 내가 돈을 벌어야 되냐라는 게 있었을 때 일단 그 본인의 성격이죠.
음,
음. 저는 이제 밖을 막 돌아다녀야 되고 뭔가 새로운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인데 뭔가 좀 집안에만 있으면 조금은 그런 것도 부분에 대해서 답답함을 느끼지 않을까.
아, 아, 어허. 음. <clears throat> 집안에만 있으면서 이제 비제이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것도 좀 별론가요?
음, 별로죠.
아, 별로다.
어.
어, 그것도 별로다.
네, 네, 집안에 있으면 있으면서 비제이 역할을 하는 건 괜찮은데,
음.
음.
예, 뭐 그거에 대해서 그 터치를 안 한다면 괜찮겠지만, 예, 터치가 올 수 있죠.
음. 아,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터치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너 지금
아하.
어, 근데
새벽까지 뭐 하니, 뭐 방송 그만해라, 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짜증이 확 나버리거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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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네.
네,
어, 근데 너무
<laughs>
네,
리얼이고, 근데
어, 예.
네,
자꾸 좀 안타까운 건 그렇습니다. 뭐 자기 의견이지만 너무 자기 의견만 하는 게 아닌가.
음.
박 여사는 하나도, 박 여사가 나가고 싶을 수도 있잖아.
아.
와이프가 자아 실현을 하고 싶은데 오직 내가 편하기 위해서.
음. 그 이제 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 이전의 소리는 지속적으로 이제 또 형수님한테 어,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나가라.
어. 어.
아, 라고 이런 얘기를 뭐 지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근데 꽝이었는 거네.
네, 저는 아, 저는 언제나 그렇게 얘기하고
예. 예,
음.
있습니다.
그럼요.
말만.
네,
예, 되도록이면 이제 최대한 좀 그 나눠져서 일을 해서 돈도 많이 벌고, 어, 만나는 시간이 좀 적고.
어. <laughs> 아, 접점을 줄이겠다.
<laughs> 네, 접점이 좀 적으면, 예, 서로 간에 자신의 어떤 삶을 존중을 한다 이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예, 그렇습니다. 그, 이제 아내분께서 이제 만약에 경제권을 쥐고, 아, 일을 하고 이제 집안일을 하시게 되면 그 제가 알기로는 지금도, 어, 눈치를 많이 보고 계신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완전히 그 쥐어 살게 된다 뭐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은 없으신가요?
네. 네. 음. 음. 아, 이미 쥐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뭐, 뭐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더 쥐어진다. 정말 목을 조른다.
뒤에서는 괜찮은데 앞에서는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설마 목을 조르겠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어. 이제 잘못하면 액사에 의한 질식사가 될 수 있거든요. <laughs> 예. 액사, 예, 예, 예.
네.
어.
네.
그럼 괜찮은가요?
아, 뭐 남편분들 거의 동의하실 겁니다. 어, 집에 계시나 나가 계시나 어차피 저희 자유는 없습니다.
음,
그럴 거면 시원하게 에어컨 틀고.
음, 그런 거 없다. 아, 그럼 집에서 쉬겠다.
어,
사실 이제 류청의 말은 제가 이제 너무 답답한 게 뭐냐면, 약간 음, 사실 이 류청의 어떤 삼십 대의 역사를 제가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네네네. 다 봤죠?
네, 다 봤어요.
다 보셨죠?
삼십 대 역사.
그럼 눈을
예, 예.
결혼, 결혼, 결혼 이후의 역사를 알고 있는데,
감어. 자꾸 얘기하지 말고 새끼야.
예.
제가 좀, 그, 저 친구는 계속 좀 뭔가 그 와이프에 대한 배려가 있고, 와이프가 좀 밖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걸 좀 펼쳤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인데, 사실 류청의 속마음은 이겁니다.
음. 음.
나 이제 그만 고생할래.
이제 쉬고 싶어.
네가 벌어와.
아, 그게 포인트군요.
이겁니다, 사실. 예, 그게 포인트예요. 예, 너도 바깥에서 한번 돈 벌어와봐.
어. 아하.
어. 그 약간 그런 느낌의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서,
음.
아니, 저는 와이프를 절대 그렇게 보지 않아요.
예. 그렇습니다. 아, 네.
뭐, 뭐 집에 들어가다가 수고해서 오늘도 노래 한 판 불러주면은 모든 게 다 사그러듭니다.
음.
그 돈 버신 거 여기저기 좀 많이 메꾸셨죠, 그거는. 예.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사실 류청 얘기 듣잖아요?
네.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
류청 얘기를 진짜 소주 한 잔 먹으면서 듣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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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진짜 진심 누군가가 이렇게 불쌍할 수
예. 제
아, 아니야, 아니야.
있구나.
예전에 이제 그
에? 아, 아, 제 이름 표현 음. 누군가가 이렇게 아, 안타까울 수 있구나.
안타까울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제 청이 형을 목격했다라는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제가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주헌 형이 이제 열한 시 반인가 전에 코로나 전에 술에 잔뜩 취해서 들어오면서 들어오면서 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
어.
종윤아, 결혼 늦게 해라. 그래서 <laughs> 왜요 형? 그랬더니만 뭐 무슨 일 있어요 형수랑? 그랬더니 아니, 청이 불쌍하다. <laughs>
야, 아니 이런 거를 대본에 쓰라고 <laughs> 내가 어, 방어할 수 있게. 아닙니다, 여러분 괜찮습니다.
아, 예, 예.
어, 괜찮습니다.
괜찮은가요? 어, 네네네네네.
근데 그 거기서 멈출 거지?
네, 네.
뭐 더 가지
네,
어,
말고, 예, 더 가지
여기서 아마 다, 아마 다 이해하지
아, 예, 예.
말고.
않을까.
아, 근데
네,
아하.
근데 그것 때문이 아닙니다.
네, 네.
아, 너도 고생해봐라 이런 건 절대
나 그렇기 때문에.
음.
아니고, 어, 뭐 이 몸뚱아리 어차피 썩을 거, 아니, 썩을 거
네, 네, 네.
<laughs> 어, 네네네네.
네, 네.
아니겠습니까? 이거 딱 굴려도 되는데
어.
네.
저는 그런 게 있어요. 와이프가 그 결혼 전에도 그렇고 결혼 후에도 그렇고 너무 희생을 많이 하잖아. 물론 이제 집안일도 엄청 힘들고, 아, 저는 <laughs> 어차피 버린 몸 이번 생은 틀렸습니다.
음. 본인 희생 안 하시나요? 아, 예, 예,
예.
네, 네.
예.
그러면 뭐, 아니, 뭐, 아니 자꾸 이렇게 뭐라 하지 말고.
네, 지금 눈물 흘리려고 그럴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땀이에요.
네, 땀이에요? 네, 네.
어, 땀이에요. 땀인데. <laughs> 뭐 너도 해봐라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어.
진짜 절대 아니고, 아, 저는 와이프가 기쁜 게 더 좋습니다.
음.
실제로 와이프가 기쁜 게 좋습니다.
음.
뭐 돈이야 누가 벌면 어떻냐 간에 저는 근데 안에서도 만족할 수 있어요.
음.
근데 근데 와이프가 몇 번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좀 답답하다.
음.
나 여기서 뭐 하는 거냐. 근데 와이프가 보통의 여자들하고 좀 다릅니다.
음.
그러니까 와이프 친구들이 자꾸 어디 놀러 가자 놀러 가자 이게 문자 막 단톡방에 오잖아요. 열받아서 안 읽습니다.
어.
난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자꾸 뭘 놀러 가재.
어. 뭘 주로 하고 싶으신가요?
일을 하고 싶죠.
아.
와이프는 제가 봤을 때 사단장이나 아니면 경찰청장이나 뭐 검찰총장 이런 거 하고 싶은 분인데 지금 집에서 너하고 이러는 게 힘드니 저는 되게 날개를 펴라.
아. 아. 어. 아, 그래요?
내가 이제 집은 둥지는 제가 지킬게.
어. 아, 그런 느낌이다.
어, 저는 어, 괜찮습니다. 어차피 주도권 그런 거 좀 바라지 않습니다.
그 괜찮다는 얘기를 도대체 몇 번을 하는 겁니까?
원래도.
괜찮으신 거죠?
어, 괜찮아요.
어, 예.
<laughs>
진짜 안 괜찮은 사람이 괜찮다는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런 경우 많이 있죠. 예.
네.
안 행복한 사람이 행복하다 그러거든요.
그렇죠.
예.
네.
행복하신가요?
아니요.
<laughs> 그런 와중에도 어, 내가 그냥 밖에서 일을 하는 게 낫다.
네. 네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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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근데 사실 누가 돈을 버는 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음, 음,
서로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지. 예.
음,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서 뭔 소용이 있습니까?
네.
안에서 돈을 자기는 많이 번다 생각하는데 더 벌어와라.
어, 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돈
음.
그렇죠.
열심히 빼빠지게 벌었는데 돈 벌어오면 뭐하냐, 집안일 뭐 집안일 도와주냐 안 도와주냐 이런 것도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음, 아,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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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집안일 돕다니요. 집안일 하는 겁니다.
혹시 어, 이쪽도 좀 약간 눈이 줄이 붉어지는데.
예. <laughs> 아니, 저 어제, 어제 뭔 일이 있지 않았나.
자, 예, 지난 그 회차도 그렇고 이번 회차도 그렇고 누구를 위한 토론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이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예.
아니, 근데,
<laughs> 아, 축구 토론 할 건가요?
축구 얘기할게요. 아, 축구 토론 할게요.
아니, 근데,
어, 축구 토론해요? 어.
네네네네.
아니, 근데 저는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셧더맨이 목표였던 적도 있어요. 진짜로.
아니 근데 그, 그 셧더맨이라는 게 여, 여자가 좀 능력이 있고 해서 여자의 어떤 그 일을 도와준다는 느낌이잖아요.
정말이야, 정말이야. 어. 그렇지. 음.
근데 그런 꿈은 모든 남자가 꿉니다, 사실.
너 안 꾸잖아요.
저도 그런 거 꿨죠.
어, 꿨는데 꿈은 아니잖아, 너.
왜 안 꿔요?
아니야, 지금도 꾸고
지금도
아, 진짜?
있어요.
꾸고 있어요, 사실.
그럼요.
어.
매일매일 꿔요.
진짜?
그래서 인셉션, 리,
나 진지하게, 나 진짜 진지하게 한 달 전 대화가 와이프와 대화가 뭔지 알아?
뭐라고 했어?
내가 옆에서 서포트 해줄 테니 너 약사 될 생각 없냐? <laughs> 진심.
<laughs> 근데 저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너 지금이라도 한의사 될 필요 없냐?
그 얘기
아, 똑똑하고 하니까.
아, 그래요. 저도 똑같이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의사 될 생각 없냐? 지금은 로스쿨 들어갈 생각 없냐?
음.
돈은 내가 벌어올게, 그때까지는.
음.
그리고 딱 되는 순간 나는 모든 걸 접겠다. 어, 진짜 괜찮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어, 행복하십니다.
행복하신가요?
집에서 스타 좀 하고.
예.
네. 제가 스타 하고 있으면 뒤에서 막 서늘함이 느껴져요.
네.
전 진짜 게임 안 하거든요. 보시죠. 내가 핸드폰 게임도 안 해요.
어, 네네네네.
근데 정말 오랜만에 스타를 하고 싶어가지고 다운 받아서 막 하고 있는데 뒤에서 되게 서늘해하더니 뚝 들어봤더니 하다 하자 네가 이제 게임까지 하냐.
예. 아.
그래서 내가 십이 분째인데 <laughs> 그래서 아, 그 뒤 말은 못했습니다.
아, 어. 아, 그렇습니다.
예, 숨이 막혀와가지고.
네.
네, 지금 보세요. 벌써 만약에 이런, 지금도 이런 상황인데 와이프가 연봉 일억을 벌어왔다?
음.
이혼당합니다.
만사가 괜찮고 행복한 두 분과 이 주 동안 함께 했고요.
어. 네.
다음 주부터 시망토론 다시 축구 이야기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망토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눈에 땀이 차네.
네.